자, 충열사 밖에서 찍은 사진입니다. 충열사. 예, 우리 팀들이 지금 차를 기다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장개석 기념관, 장개석 장청도 기념관. 아따, 웅장하게 지었네요. 장개석 기념관.
자, 그리고 이건 대척으로 지었는데 여기가 동쪽, 저기가 서쪽. 위에 올라가시면 좀 더 올라갈 텐데 거기 동상이 있습니다. 장개석이 동쪽에 앉아서 서쪽으로 바라보고 있는 게 저쪽에 자기 친구들을 지켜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문 하나밖에 없는 이유가 뭐냐면은 자기는 정정당당하다는 뜻이라고 보시면 되고, 자, 밑에 계단, 앞에 계단을 세보시면 개수가 89계단입니다. 장개석 돌아가신 나이가 89세이기 때문에 89계단으로 되어 있고요. 저 앞에 저 건물 두 개나 보시죠? 저 한쪽은 음악, 한쪽으로는 연극, 공연장이라고 보시면 돼요.
모형 보고 지금 설명하고 있습니다.
예전 경극 보러 오신 분들 여기 와서 경극을 보고, 한쪽은 음악회 연주회 하는데 그런 곳이라고 보시고, 표를 사고 들어가는 그런 연주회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3층에서부터는 다 뭐냐, 전시실로 되어 있죠. 일반 시민들, 예술가들이 빌려가지고 장소를 빌려서 전시를 할 수 있는, 개인 전시를 할 수 있는 그런 장소라고 보시면 몇 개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장개석에 관한 박물관이 있는데 잠깐만 제가 소개해드리고 올라가서 졸린 시간이라 한번
웅장한 모습이 2층, 장개석 총통관 2층, 웅장하네요. 우리 2층으로 올라갑니다. 지금.
우리 상관없으니까 그 사진은 다 설명 드리고 들어오세요. 오해하지 마세요. 제 사진이 아닙니다. 장개석 젊었을 때예요. 3cm가 태어나서 말썽을 많이 부려가지고 아버님이 골치 아프니까 친구하고 게임하려고 유학을 보냈습니다. 청나라 때 어디로 유학 보냈냐면 일본에서 공부했습니다. 그리고 일본에서 은하교 문사사관학교를 졸업하고 우산 선교를 하고 있었냐, 독립운동을 펼쳤을 때요. 그래가지고 도망자 역할을 하는데 그때 중국으로 넘어와가지고 손문상의 장개석하고 이렇게 친하게 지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우리가 독립운동 어렸을 때 어디서 공부했어? 미국에서 공부했어요. 미국에서. 그래서 세련됐고 영어도 잘하고. 그리고 2차 대전 때 일본이 중국을 쳐들어왔을 때 미국은 그냥 옆에서 지켜보기만 했고, 송미령 씨가 미국으로 날아가지고 국회 연설했습니다.
사진에 대한 설명하고 있습니다.
최초로 동양 여자가 미국 국회에서 연설하신
지금
끝나고 이승만 대통령이 장개석하고 송미령 씨가 카이로 회담에서 대한민국 건국에 공로가 많으시다. 왜 카이로 회담에서 또 한 게 한국과 관련 있는 게 임시정부는 연합 요구를 했거든요. 그래서 대한민국 건국 공로 훈장에 대한민국 건국하는데 두 분 힘을 많이 썼다고 해가지고 감사하는 훈장입니다. 이승만 대통령. 자, 11월 27일 날 꼭 기억하세요. 왜냐하면 다음 날이 제 생일입니다. 쪽팔리잖아. 그 땅을 잃어버렸잖아. 대만 나와가지고 내가 배 타기 전에 출국 안 하겠다. 다시는 안 나갔어. 다 만나러 대만으로 와야지. 자, 미국 대통령이
4층으로 올라갑니다. 4층. 주래식
환영해가지고 다 나와도 없습니다. 그때 장개석 돈 많으니까 돈 들고. 두 번째 또 뭐냐면은 우리 한국 예전에 새마을 운동 기억하시죠? 새마을 운동 대만 거예요. 신생운동, 송미령 씨가 신생운동 너무 성공적으로 한국에 가서 새마을 운동 펼쳤다.
박정희 대통령을 만난 자리 사진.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다음 또 보시면은 이분이 바로 사우디아라비아 왕입니다. 1971년도 방문하고 온 사진인데 왜 왔냐? 존재하는 이유가 뭐냐? 옛날에 사우디아라비아 돈 많잖아요? 근데 없는 게 있어. 아스팔트가 없으니까 아무리 돈 많아도 낙타만 타고 다녀. 그러니까 아스팔트 좀 깔아달라고 1960년대 아무도 안 된다고 거절을 했는데 누가 만들어줬을까요? 장개석이 만들어줬어. 그러니까 사우디아라비아 최초로 나온 고가도로, 고속도로, 아스팔트는 장개석이 만들어준 겁니다.